오늘 이제 일요일 밤이고 오늘 이제 또 라이브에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좀 얘기해 볼 주제는 어, 소위 말해서 월 천만 원, 예. 월 천만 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월 천만 원 벌면 강남에 실거주로 살 수 있을까? 예. 산다는 거는 아파트를 사는 거랑 그리고 뭐 생활과, 예, 이거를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실거주 플러스 어, 생활을 할 수 있는지, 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다들 이제 월 천만 원을 꿈꾸시죠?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영상을 보시는 직장인 분들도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예, 또 월 천만 원 이상을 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예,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은 월 천만 원으로 강남에 실거주로 살 수 있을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느끼신 점 있으시면은, 예, 남겨주시면 되고, 어, 이거에 대해서 저는 그냥 제 개인적 경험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거의 한, 예, 서초구라는 곳에서 저는 한 십오 년 살았어요. 이게 한 구십이 년부터 한 이천육 년 뭐 이 정도까지 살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초중고를 다 나왔어요. 예, 초중고를, 예, 저는 다 나왔고, 어, 뭐 소위 말하는 뭐 흑-, 흙수저는 아니에요, 저는. 예, 뭐 누가 봐도, 음, 뭐 이 정도 살았으면은 뭐 나쁘지 않게 살았거든요. 예, 흑수, 흙수저도 아니고, 예, 흙수저 뭐 절대 아니고, 어, 한참 뭐 구십칠 년이죠. 아이엠에프 전에, 아이엠에프 전에, 어, 제가 그때 초등학생 때 방학 때 아버지가 그 외국 좀 갔다 오라 그래가지고, 예, 캐나다 어학연수? 뭐, 뭐 요즘에 이런 표현을 쓰나요? 예, 아무튼 일 개월 동안 저는 갔다 왔어요. 예, 이런 것도 있고, 제가 개인 스키도 한 삼십 년 탔고, 제가 그때 당시에 개인 스키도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제 동년배에 비해서 저는 조금은 더, 어, 좋은 학창 시절을 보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제 친구들도 뭐 아직 살고 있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 대 때 부도가 나서 뭐 소위 말하는 흙수저라고 하시는 분들보다 저 바닥까지 갔다고 저는 어떻게 보면은 뭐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경제적 위기가 있었고, 예, 그거를 극복을 하면서 지내왔고, 어, 한, 한 십오 년 정도 살고 나머지 한 십오 년 좀 넘게 또 다른 곳에서 살고 있지만은 제가 좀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를 한번 좀 말씀드려 볼게요. 어, 여기 호갱노노 보시면은 제가 이제 살았던 동네가 이제 서초구에서도 서초동 반포동 쪽으로 저는 살았고, 제가 마지막에 살았던 아파트가 래미안 퍼스티지 주공 아파트 시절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실거래가로는 삼십칠억 정도 하고요. 삼십사 평이. 그리고 호갱노노 보시면은 뭐 제가 어렸을 때 지나다녔던 원베일리도 사십억 정도 하고, 옆에 소위 말하는 나홀로 아파트죠. 이런 거 막 백 세대짜리 아파트도 거의 이십억 정도 합니다.
아래 서초구로 내려가시면은 옛날 삼풍백화점 건너편에 있던 뒤에 있던 삼풍 아파트도 한 이십삼억 정도 하고, 어, 최소한 이십억 이상은 되는 아파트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어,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일단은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어, 당연히 부모님 직업은 판검사가 있었고, 어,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예, 직장인도 있었지만은 직장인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물론 이제 직장에서도 뭐 은행이라든가 뭐 조금 그 연봉이 조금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예, 굉장히 많았죠. 예, 그래서 뭐, 뭐 소위 말해서 뭐 급식비를 못 내거나, 예, 저는 뭐 등록금 다녀, 내고 다녔거든요. 뭐 예, 중학교 때까지 저는 등록금을 내고 다녔기 때문에 뭐 돈이 없어가지고 뭘 못하거나 저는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지금 거의 제가 살았던 거 기준으로 거의 삼십 년 정도가 흘렀고, 어, 지금 기점으로, 어, 월 천만 원 가지고 실거주를 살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당연히 예, 안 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왜 안 되냐? 예. 삼십 년 전과 지금이 주거 환경, 여러 가지 환경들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휴가 어디 가죠 요즘에? 예, 해외 가죠. 예. 그 애들 방학 때 되면 뭐 할까요? 예. 빈부격차가 또 많이 나고 예전보다 어, 보통 이런 강남 같은 데는 그 초등학생부터 해외를 많이 갑니다. 그럼 해외 가면은 뭐, 뭐 미국, 캐나다 등 좋은 나라를 많이 가겠죠. 예, 그리고 뭐 주거비도 많이 들고 이 안에서 소비 범위가 굉장히, 예, 큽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어, 그 빵집 중에, 예, 김영모 제과점이라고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이게 지금 강남에만 있거든요. 소위 말해서. 이게 지금 도곡타워랑 이 서초본점이랑 뭐 서초동이랑 여기 반포동에도 있고, 어, 이 그랑제에 있는 김영모 과자점, 과자점이 예전에는 그냥 동네 빵집이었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갑자기 브랜딩이 돼서 굉장히 커졌죠. 예, 그러면서 이게 갑자기 굉장히 제빵 명인이 됐고, 어, 이런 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스승의 날 때나 선생님한테 선물을 해주던 그런 빵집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많이 먹죠. 예. 불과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생각해 보세요. 저보다 선배님들도 있고 제 연배들도 있을 거고, 어, 무슨 베이커리 카페를 갑니까? 솔직히 말해서. 예. 기본적인 소비 자체가 늘어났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이거는 다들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즘에 계속 제가 생각하기에 살기 팍팍해지는 이유가, 어, 기본적으로 집에 자동차도 두 대는 있고 핸드폰도 당연히 있고, 어, 기본적으로 세야, 기본적으로, 예, 써야 할 소비 범위는 늘어났는데 소득은 더 많이 늘어났나요? 예, 그것도 아니죠. 예, 그리고 교육비 등등, 예, 기타 여러 가지 써야 될 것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월 천만 원이면은 그래도, 어, 내 주위에서, 이 영상을 보신 내 주위에서 월 천만 원 정도 벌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잘 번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에서 월 천만 원 벌면은 강남에, 어, 전월세 아닙니다. 예, 실거주입니다. 예, 실거주로 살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써야 될 돈이 솔직히 너무 많아졌어요. 예, 저도 이제 친구들, 사는 친구들한테도 물어도 보고, 예, 그리고 활동을 하다 보면은 또 많은 분들을 만나고, 예, 그러면서 뭐 이런 서초구 말고도 소위 말하는 목동이라든가 뭐 다른 더 굉장히 좋은 동네 있잖아요. 예, 소위 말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네, 다 동네 비교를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 제 수강생 중에서도 이제 학부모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쓰는 어떤 소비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물어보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그 소비 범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비교하면 삼십 년 전에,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제가 저희 이제 일반적인 가정에서 썼던 소비 범위랑 지금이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기본적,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써야 될 돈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예, 근데 더군다나 이 주거비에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아졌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누군가는 그래요. 제가, 제가 몇 달 전에도 이, 이제 뭐 월 천만 원 가지고 강남 절대 못 산다. 예, 그러면 누군가는 강남에도 뭐 십오억짜리 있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이 있고, 예전에 은행 다시는 분들도 많이 살았는데 무슨 소리 하냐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어, 지금은 그게 안 돼요. 예. 월 천만 원 벌면, 월, 월 천만 원 벌면서 부모 도움 없이 내 힘으로, 어, 이십억, 이십오억, 삼십억, 삼십오억, 사십억짜리를 살 수 있다? 어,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예. 그쵸. 맞벌이 부부, 대기업 맞벌이 부부는 일반적으로 월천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대기업 맞벌이 부부면은. 근데 일반적으로 실거주는, 예, 못합니다. 예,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야 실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뭐 이 영상을 보시는 학부모님들은 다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신반포 이 차에서 지금 사십, 이게 육 년 됐나요? 여기서 태어나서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완전히 원주민 아니면은 소위 말해서 신흥, 신규로 진입하는 수요는, 어, 정말 내가 정말 큰 수익을 벌어들인 뭐 특별한 게 아니면, 어, 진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인정해야 될 부분이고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월 천만 원 가지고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 되냐라고 나한테, 저한테 물어보면은, 그럼 그냥, 어, 남들보다 더 압도적으로, 예, 벌면 됩니다. 예. 그럼 저한테 또 그래요. 굳이 강남 살아야 돼요? 예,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저는 그래요. 굳이 강남 안 살아도 되는데 그거는 내 그 기준에 맞게 정해서 살면 되는 거예요. 예. 저도 살아봤지만은 저도 능력이 되면은 다시 들어갈 생각은 하고 있죠. 근데 제가 능력이 안 되면은 굳이 무리해서까지 들어가야 되나? 예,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예. 살아보니까 뭐, 뭐 좋습니다. 조, 예, 좋긴 좋았어요. 예, 좋았던 기억이 더 많아요. 예, 왜냐면은, 어, 이십 대 때 부도 나서, 어, 이 서초구보다는 더 안 좋은 동네에서 살아봤고, 예, 굉장히 안 좋은 상황까지 갔으니까 경제적으로. 어, 그런 거를 비교해 보니까, 예, 좋긴 좋은데 굳이 무리해서까지 살아야 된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거주가 아니면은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예. 근데 어떻게 보면 현실이 되게, 어, 좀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월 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어, 직장인분들 기준으로 굉장히 꿈의 소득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저도 그랬고, 예, 꿈의 소득인데 실제로 벌면서 여기를 살 수가 없다? 그럼 여기를 얼마야 될, 얼마를 벌어야 될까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어, 한번 임장을 가보세요. 네. 제가 말을 하는 것보다 가서, 어, 이런 부동산으로 들어가 보셔서 좀 얘기도 나눠보시고 그러면 느끼시는 게 좀 많으실 겁니다. 네. 뭐 저한테 그런 거를 일일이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가서 좀 느껴보시는 게 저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이렇게 호갱노노 이렇게 보지 마시고 가서 상담 좀 받아보세요. 네. 제가 항상 말하는 거 그거지 않습니까? 저도 가서 궁금하면 들어가서 물어봐요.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 하죠. 아, 나 돈도 없는데 뭐 그런 얘기, 뭐 그런 얘기까지 해야 돼요? 어, 내가, 어, 이런 소위 말해 부자들의 마음을 알고 싶으면은 이런 데서 부자들을 보고 있는 분들의 얘기라도 들어볼 최선의 노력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제 말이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저는 뭐든지 내가 부딪혀서, 어, 경험자 얘기를 듣자 주의여서, 예, 저는 뭐 기본적인 이론으로 너무 막 말씀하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예, 그 동네 분들 얘기를 많이 들으려고 하는 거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뭐 강남 강남 하죠. 예, 강남의 건물값도 많이 올랐고 강남의 아파트값도 많이 올랐고 강남 삼 구라고 하면은 강남 서초 송파, 요즘엔 강남 사 구라고 해서 뭐 이제 강동구까지 얘기를 하고, 예. 어, 어떻게 보면은 저는 여기서 주공 아파트일 때 살았잖아요. 퍼스티지에서. 근데 이렇게 변한 거 보면은 저도 참 마음이 한편으로는 조금 그렇죠. 이 잠원초등학교 바로 여기 아마 백이십삼 동 이쪽 라인에서 제가 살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다 새 아파트가 됐고, 그것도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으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누군가가 누구나 원하는 지역을 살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내가 남들보다 압도적으로 노력을 해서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그냥 내 위치에 맞게 살면 됩니다. 예. 제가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빈부격차는 더 벌어질 수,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팩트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뭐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 년 전, 십 년 전에 비해서 빈부격차는 벌어졌고 이십 년 전에 비해서도 빈부격차가 많이 벌어졌어요. 앞으로 어, 더 많이 벌, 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안 벌어지길 바라긴 하는데 이건 어쩔 수 없는 현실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가 목표로 하는 게 있다. 네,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나는 어떻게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어, 강남으로 들어가고 싶다던가 아니면 우리 동네에서 대장 아파트를 들어가고 싶다던가 이런 게 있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 목표로 하는 게 있으면은 예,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꾸준히 노력하고 또 결과로 만들어야 한다. 예. 꾸준히 하면 그것만으로도 절반 이상의 확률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모든 사람이 다 꿈을 이룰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하지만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최소한 어, 남들보다 압도적인 노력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라도 만약에 안 됐다. 예, 그러면 후회가 없겠죠. 예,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고 뭐 블로그도 하고 있고 저도 계속 꾸준히 무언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는 여러 가지 근 삼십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거의 가거든요. 이쪽 동네를 계속 저도 느끼려고, 예, 느끼려고. 예, 그러니까 어, 하루하루 다들 내가 할, 노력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은 어, 꿈을 어, 이룰 수는 없더라도 혹시라도 꿈에 조금은 더 가까이 가, 가서 조금이라도 어, 그 꿈에 가까이 가게 되면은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시든지 하루하루 꾸준히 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